안녕하세요. 이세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설교단에서 여러분과 함께 만나고 싶습니다. 우리는 이미 부활절을 맞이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부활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저는 십자가와 부활 사이라는 제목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해 불안과 낙심의 순간을 사는 우리에게 건네는 메시지라고 생각하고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처참한 삶의 자리를 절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십자가라는 수치와 멸시의 상황 속에 놓인 예수님, 그리고 그 상황이 종료되어 죽음을 맞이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렇게나 방치되어 있는 예수님의 시체를 상상해 본 적 있으십니까? 벌거벗음과 온통 상처뿐인 몸뚱아리는 여전히 조롱과 멸시를 받고 있는 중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비참하고도 말도 안 되는 자리에 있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처참한 삶의 자리를 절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십자가와 부활 사이, 어찌 보면 이보다 더 비참하거나 절망스러운 장면이 또 있을까요? 그런데 그 장면에 하나님의 개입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상황을 절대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풀어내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작은 여기서부터 출발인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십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 그는 부자였습니다. 자신을 위해 마련해 놓은 매장지를 갖고 있을 만큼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준비시키셨습니다. 또 하나님이 그를 찾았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준비한 것이든 찾은 것이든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미리 예수님의 십자가 이후의 장면을 향한 계획이 있었음을 의심할 수 없는 저는 증거라고 묵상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괴롭고 힘드셨을 것입니다. 그 고통은 하나님의 고통이었습니다. 하지만 고통에 머물며 우왕좌왕하지 않으셨습니다. 분명한 것은 당황하여 어찌할 줄 모르는 모습을 전혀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십자가 이후의 장면에 당신의 일하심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계셨습니다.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을 통해 예수님을 매장지로 옮겼지 않습니까? 처참한 삶의 현장을 바꾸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만 의지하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참 신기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성경에 딱 한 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제자였다고는 하나 제자들 사이에서 주목받는 사람은 못 되었던 것 같습니다. 누가 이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감당하고 매장지로 옮길 거라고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가능할 법한 이들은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제자들, 여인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로 익히 알려진 인물들이 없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전혀 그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손쓸 수도 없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렇지만 두려움이 많아 그걸 숨기고 살았던 예수님의 제자들 사이에서 알려지지 않았던 인물입니다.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십자가와 부활 사이에 놓일 때, 두려움이 가득하고 어둠 속에 갇혀 있는 것 같은 상황이 놓일 때 어떻게 하십니까? 가능성의 존재들에게 의탁하기가 쉽습니다. 혼자서 후보들을 만들고 기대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기대는 여전히 벗어날 때가 많고 실망으로 변하고 분노로 결말을 맺은 적 없으십니까? 계속 당해서 아시는 건 아니세요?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다. 하나님만 의지하십시다. 가능성의 후보들을 뒤로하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바라며 엎드리는 것이 저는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가능한 리스트 밖에 있었던 상상 이상의, 아니 상상 밖의 인물 아리마대 요셉을 통해 일하셨음을 주의 깊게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만 의지합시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 영상으로 만나는 이유가 있습니다. 십자가와 부활 사이. 그러니까 이 답답하고 두렵고 실망 가득하며 어찌할 바 몰라 발을 동동거리기만 할 수밖에 없는 인생의 장면을 만나셨습니까? 저는 좀 그런 것 같은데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누구에게 말도 못하고 전전긍긍 하루가 너무도 힘이 드십니까? 처참하고 비참한 그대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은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아들을 딸을 어찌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그리고 계획이 있으신 하나님은 전혀 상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이 일을 해결해 나가시는 분임을 여러분에게 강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를 악물고서라도 지켜내는 믿음의 삶, 믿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을 함께 살아가십시다. 믿음이 우리에게 힘을 주어 우리가 힘을 잃지 않는, 기쁨을 놓치지 않는 그런 삶으로서의 오늘을 또 함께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믿음의 삶을 지켜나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꼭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